알잖아요? 우린 좋은 파트너가 될 거예요.
파트너?
음.
파트너는 무슨?
왜?
난 당신의 종으로 살고 싶지도 않고 당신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음. 왜?
그리고 당신 비트코인 압류했어.
아! 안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혜주 법무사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뵈어요. 로앤라이프의 신혜주 법무사. 법률 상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도 찾아뵈었습니다. 제 옆에 계신 아름다운 꽃미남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평범한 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직장인 구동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예. <laughs> 방금 또 이제 비트코인 압류 얘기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요즘 그 엠지세대들이 특히나 재테크 수단으로 비트코인이나 주식 투자 열풍이 한참 불었죠. 지금 뭐 주식 폭락과 비트코인도 뭐 거래소도 없어지는 등 여러 가지 뭐, 예, 뭐 루나 뭐 이런 <laughs> 여러 사태가 있어서 요즘 좀 시들해졌지만 여전히 그래도 그거에 대한 관심은 뜨겁습니다. 그러면은 이 비트코인에 투자하기 위해서 많은 젊은 층들이 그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을 투자하기도 했고, 또 그 돈이 모자라면은 또 가족과 지인들한테까지 빌려서도 많은 투자를 했던 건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요즘처럼 폭락을 했을 때 이 투자하신 분들도 많은 손해를 입었지만 어, 빌려준 분들도 더 큰 손해를 입었죠. 그런데 이제 그런 위험자산에 투자한 거는 채무자의 그런 어찌 보면 자기 선택인데 빌려준 분들은 믿고 빌려줬는데 돈을 못 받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일 때 민사집행법은 아직까지는 부동산에 대한 등기할 수 있는 부동산이나 선박 등에 대한 경매 절차, 그리고 동산에 대한 집행, 그 채권에 대한 압류 절차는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상화폐와 같은 무형의 재산적 가치에 대해서는 아직 법제화해서 법으로까지 규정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법은 현실을 따라가기엔 속도가 늦어요. 왜냐하면 이런 현실의, 현실적인 상황이 나타났을 때 이런 일반인들의 법감정에 맞게 법제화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공청회 절차도 거쳐야 되고, 그리고 국회 통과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아무래도 걸리겠죠.
그렇죠.
예, 그럴 때는 또 어떻게 이 가상화폐 거래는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판례를 통하여서 아직은 비트코인 압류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혹시 실질적으로 그런 어떤 대법원 판례나 이런 사례들이 있을까요?
네. 네, 대법원 판례에서도 이 비트코인 가상화폐가 이제 무형의 재산적 이익이 있는 재산상 이익이 있다고 판시한 판례도 있고, 그래서 몰수가 인정된다는 판례도 있으며, 또 이와 다르게 수원지방법원 판결에서는 이 가상화폐는 객관적 가치를 특, 특정할 수 없다. 왜냐하면 워낙 등락폭이 크니까. 그렇기 때문에 몰수의 대상은 아니고 그래도 재산상 이익이 때, 있기 때문에 추징은 할 수 있다고 판시한 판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집행을 할 때 압류를 먼저 하죠. 압류를 하고 국가를 통하여서 경매 절차를 거쳐서 현금화합니다.
현금한 다음에 그거를 채권자한테 배당, 배당, 배당 순서에 따라서 배당을 해주는 절차를 거치죠. 그래서 채권의 만족을 가-, 얻게 되는 것인데, 이 가상화폐도 똑같습니다. 이 업비트, 그 다음에 빗썸, 그리고 코인원, 이런 비트코인 그 거래소를 통하여서 거래가 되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 비트코인 계좌를 압류를 하면은 은행 계좌 압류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 비트코인을 환가한 금액을 압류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비트코인의 성질을 그냥 일반 우리 실물 화폐와 똑같이 돈으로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동산으로 보는 게 좋을까요?
어, 저도 이 부분이 좀 궁금한데, 어, 그래도 나의 예, 수중에는 그 돈을 가지고 어, 이 가상화폐라는 것으로 그 환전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도 돈 금전으로 또 보지 않을까?
음. 근데 만약에 돈으로 본다면 집행을 해서 일 이더리움이나 일 비트코인을 받으셨어요. 그게 얼마인지 산정을 할 수 있으세요?
어, 일 분 일 초도 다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을 산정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으로 보기보다 동산으로 봐서 민사집행법 이백십사 조의 특별현금화 명령 그 결정을 거쳐서 경매 호가 경매나 특별현금화 결정을 거쳐서 환가한 금액을 받아야 채권자가 얼마의 만족을 받았는지 정확하게 산정이 되겠죠. 일 비트, 만약에 내, 채권자가 못 받은 돈이 천만 원인데 일 비트코인이 천만 원이 될지 일 원이 될지 비트코인만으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거를 이제 경매를 통하거나 특별현금화 경-, 명령, 매각 명령을 통해서 팔았을 때 그때 얼마인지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채권 중에 얼마를 내가 이 비트코인으로서 그 차감을 했다, 만-, 집행을 했다는 게 산정이 될 수 있겠죠.
음, 이해했습니다.
네, 야, 네. <laughs> 예, 그것도 아직까지는 법으로 된 건 아니고요. 판례와 학설에 논의되는 부분이라는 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상은 비트코인 거래소를 통해서 통, 그 거래된 비트코인에 대한 압류 방법을 여-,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개인의 전자지갑으로 전자 키번호를 통해서 구입하는 비트코인 방법에 대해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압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정말 치-, 절친한 친구가 어, 친구야 내가 비트코인 한번 투자해서 대박 나서 너 네 돈도 불려줄게 하고 빌렸어요. 그런데 이제 폭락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 친구, 친한 친구가 힘들게 번 돈으로 내가 비트코인으로 날린 게 너무 미안한 거야. 그래서 친구야 내가 돈으로는 못 주고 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으니까 비트코인 키번호 알려줄게 라고 이제 전자지갑이랑 키번호로 주면, 그럼 뭐 국가가 이제 지시하는 국가의 국가 관리한 전자지갑에 그 키번호를 송신해서 그걸로 현금화하는 좋은 방법이 있겠지만, 이렇게 착한 채, 채무자가 잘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의 없죠.
예, 쉽지 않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자지갑의 개인 키번호를 모르면 실질적인 그 집행은 아직까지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비트코인에 대한 집행 방법은 음, 이 정도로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은 한, 한창 활발했던 네, 초등학생도 투자하고 있는 주식에 대한 압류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상장회사의 주식도 있고 비상장 회사의 주식도 있습니다. 또 보호예수 기간에 있는 주식도 있어요. 그 작년인가 올 초인가 굉장히 활발하게 기사에 핫했던 기사가 있어요. 예, 세계적인 글로벌 케이팝 스타 비티에스, 비티에스의 소속사 더 하이브가 상장을 할 때 전 세계 아미들이 <laughs> 아미들이 주식 투자도 많이 하고 그래서 주가가 엄청 오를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너도 나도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보통 상장 주식은 보호 예수 기간이 있어요. 상장이 되더라도 얼마 일정 기간은 팔지 못하게 하는 거죠. 주가 안정을 위해서. 그래서 했는데 막상 상장이 되고 나니까 이 주주들은 팔지를 못하는데 그 기간 동안 주가가 이제 처음 샀을 때보다 뚝뚝뚝 떨어지는 그런 가슴 아픈 일들이 있었, 있었습니다. 네. 아미 여러분 힘내시고요. 네, 그런 일이 있었는데, 보호 예수 때가 기간 중에 있는 주식이라면 주권 반환 청구권이 있겠죠. 이 보호 예수가 끝나면 내 주권을 돌려달라. 그런 주권 반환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이 보호 예수 중인 주, 주식을 투자한 투자자가 채무자라면 채권자는 주권 반환 청구권에 대한 압류를 통해서 집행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상장 주식, 우리 유명한 대장주죠. 삼성전자. 예, 이런 <laughs> 여러 가지 상장으로 그 거래되고 있는 그 주식에 대해서는 증권 계좌를 압류함으로써 또 은행 계좌와 마찬가지로 주식 그 반환한 예탁금에 대해서 청구 예수금에 대한 압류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요즘 비상장 주식도 핫하죠. 여러 스타트업 기업이 드라마로도 나올 정도로 스타트업 드라마도 있었는데요. 예, 굉장히 투자도 활발한데요. 어, 유명한 영어, 영화배우 이땡훈, 코미남. <laughs> 네.
누군지 알 것 같아.
네. <laughs> 그분도 이제 그 지인이 운영하는 스타트업에 투자했다가 회사가 대박이 났어요. 대박이 나서 예, 몇백억을 수익을 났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그 최근에 이제 영화나 드라마에서 잘 안 보이시더라고요. 활발히 활동하시다가.
어쩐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경제적 자유를 이룬 파이어족이 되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다음 시간에, 다음이나 다다음 시간에 파이어족 한 번 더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런 그 스타트업 기업에 대한 주식은 어, 대박도 날 수 있지만 또 이렇게 회사가 망하면 주권 자체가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스타트업 비상장 주식도 주식은 주식이기 때문에 이 채무자가 이 비상장 주식의 주식을 갖고 있다면 채권자는 그에 대한 압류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상법상 회사가 성립한 날로부터는 육 개월이 지나기 전에는 그 주권을 팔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 개월 동안 주식을 너무 사고팔고 하면 회사가 이제, 이제 시작했는데 주가가 안정화되지도 않고 회사의 존립 자체를 흔들 수도 있기 때문에 육 개월 동안 못 팔게 돼 있어요. 그럼 육 개월 되기 전에는 육 개월 되고 나면 주권을 교부해 주세요. 내가 산 주식에 대한 주권 교부해달라는 청구가 있겠죠. 그래서 주권 교부 청구권에 대한 압류를 할 수가 있겠고요. 육 개월이 지나고 나서는 이 주권 현물에 대한 압류 절차를 통하여서 음, 매각명령, 양도명령 등을 통하여서 이 현금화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떻게 오늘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네, 그래도 주식과 비트코인 제가 예전에는 조금 <laughs> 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도 궁금한 것들이 조금 풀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채권자가 빌려주고도 아니면 물품을 지급하고도 못 받은 돈이 있다면 승소 판결을 못, 얻고도 채무자의 재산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집행을 못하는 경우가 있다면 물부를 가리지 않고 채, 채무자의 재산이 어디 있는지 다 찾아내시고 이렇게 비트코인이 됐든 주식이 됐든 압류를 통하여서 채권의 일부라도 만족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내 권리를 내가 찾아야겠죠?
그렇죠.
예, 권리는 잠자는 자에게는 보호해주지 않는다. 그런 대명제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못 받은 돈 없이 누구나 공평한 세상, <laughs> 그 합리적인 경제사회, 정의로운 정도경영, 순양에서 또 정도경영을 하듯이 정의로운 이런 경제 생활을 이뤄나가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며 이상 재벌집 막내 아들이 되고 싶은 평범한 소시민 일 신혜주 법무사,
이 구동혁 이었습니다.
네, 이었, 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